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네, 오늘도 사활 문제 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문제는 뭐 돌도 몇 개 없고 굉장히 네, 쉬워 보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맞추실 것 같은데, 문제 풀기 전에 제가 힌트 드리자면, 아, 이거 의외로 살기 만만치 않기 때문에 아, 지금은 뭐 크게 살기보다는 우리가 진짜 딱 살기만 하는 작전, 즉 내 돌 좀 위험하면은 중간에 좀 버려도 괜찮으니까 최선을 다해 사는 걸 목표로 네, 살리는 거 잊지 마시고 수읽기 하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다섯 점이 당장 죽을 위기에 있어요. 그리고 이런 사활의 급소는 바로 네, 이의 일의 급소가 제일 많기 때문에 먼저 이의 일을 먼저 네, 시도해 볼 수가 있겠죠. 이으면 뭐 단수 쳐서 간단히 살겠다는 건데, 여기선 백이 단순하게 네, 이쪽만 밀어가도 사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 흑 입장에서는 잡아서 일단 뭔가 수를 내야 되는데, 당연히 여기 두면 사니까 백도 밀고 들어갈 거고요. 이러면은 갑자기 수상전 상황이 벌어졌죠. 줄이는 건 안 되니까 어떻게든 키워서 살리려고 해도 결국 막아갔을 때 줄이면 젖혀서 양자충에 걸려있기 때문에 아, 흑으로서는 도저히 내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자, 그럼 반대쪽 이에일 어떻습니까? 이거 역시 백이 네, 찔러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단수 치면 이렇게 돼서 못 살고요. 나가서 궁도를 키우는 수 역시 백이 그냥 이쪽으로 막기만 해도 한 집을 따로 못 내기 때문에 여기 단수 쳐도 네, 키워서 죽이면 빈삼각의 형태가 되니까 결국에는 네, 치중 한 방으로 안타깝게 네, 운명을 달리하겠죠. 자, 그러면 음, 요 두 점을 일단 잡고 봅시다. 네, 이거는 백이 또 네, 찔러 들어가는 순간 아, 이 안에서는 결코 네, 사는 궁도를 만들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문제 도대체 어떻게 푸느냐? 네, 이 문제는 그냥 간단하게 바깥쪽에서 이 두 점을 단수치는 이 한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여기를 첫 수로 찾기가 쉽지가 않죠. 근데 둘짜리가 몇 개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수읽기만 해냈다면 아마 이 첫 수 찾아내지 않았을까 네, 생각이 되는데, 자, 여기 뒀을 때 일단 이렇게 단수 치는 수 어떻죠? 네, 이거 쉬워요. 잡기만 하면 지금 A와 B가 맛보기에 걸리는 거죠. 백이 지금 여기를 줄인다. 먹여치기 한 방으로 네, 이 번과 육 번 돌을 제압하면서 살릴 수가 있고요. 이쪽을 지키는 수는 그냥 늘어가는 순간 막으면 집내서 살죠. 뭐 초급자분들이 여기 뒀을 때 고민 없이 여기 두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요거는 조심하시고요. 땀의 옥집이니까 가만히 키워서 나가기만 하면 쉽게 내 두 집을 만들어서 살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그럼 백의 최강수 뭘까요?
네, 바로 이쪽을 단수 치는 수인데, 아, 이때 또 내 돌 단수돼서 너무 아깝다고 때 여기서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꼭 있죠. 이러면 찔려는 순간 네, 죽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이때 바로 이쪽을 막아주는 거예요. 그럼 백이 이쪽 단수 쳐서 찔러서 이렇게 진행이 안 되니까 당연히 다 죽으니까 백 입장에서는 이 세 점을 잡을 수밖에 없을 거고요. 이때 이렇게 두면 죽지만 네, 이렇게 두 집을 만드는 수가 있죠. 아, 찌르면 옥집 아니겠느냐? 네, 이때 또 기가 막히게 이 돌이 단수가 돼 있어서 흑이 이 돌을 잡는 순간 단수 쳐도 이어서 아주 깔끔하게 네, 두 눈을 내서 살 수 있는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후절수를 계속 날려요. 후절수에 계속 시달리기 때문에 그걸 피하는 네, 그런 수법을 찾아야 됩니다. 자, 일단 둘짜리가 몇 개 없어요. 그죠? 이 모양에서는 지금 안에서 뭔가 네, 사는 수를 찾아야 되는데, 자, 일단 이렇게 단수를 친다. 연결하면 쳐서 네, 이거 쉽게 풀 수 있습니다 하겠지만, 백이 당연히 네, 뒤에서 단수를 치니까 딸 때 여기 다섯 점 깔끔하게 제압하면 흑이 뭐 할 수가 없겠죠. 그죠? 자, 그럼 요건 안 되고요. 어, 그러면 여기서 먹여치기를 이용해서 뭔가 수를 내겠습니다. 네, 이거 역시 그냥 백이 뒤에서 활로 줄여 들어가는 순간 도봤자 환격 형태로 결국에는 네, 다 죽는 모양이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여기서 바로 네, 키워서 버리는 이 맥점을 이용해서 처리하겠다. 어, 이거는 네, 굉장히 날카로운 수예요. 네, 여기서부터 이제 늪에 빠집니다. 백이 일단 단수 칠 거고요. 나가는 수는 뒤로 줄일 때, 아, 이 다섯 점 안 배운 오궁의 형태이기 때문에 아, 요 정도는 쉽게 사는 거 아닙니까 하고 생각을 하겠지만, 단수 칠 때 따면 아, 여기 또 자동차궁 나오니까 네, 끊어지는 순간 후절수가 돼서 마음 아프게 다 죽는 거죠. 아, 그러면 여기 뒀을 때 위로 단수를 쳐서 두 점을 희생하고 대따내기는 어떨까요? 네, 역시나 뒤로 줄여가면 지금 형태는 네, 양자충의 형태가 되니까 이어도 네, 결국에는 다 죽는 모양이죠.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안 둬도 네, 단수치고 딸 때 여기 또 끊으면 결국에 다 죽죠. 자, 그러면 이렇게 빈 삼각의 묘수를 이용하겠다. 이거 역시 백이 지금 여기 두는 수가 계속 급소에 걸리기 때문에 이으면 또 뒤로 줄여서 아, 또다시 네, 안타깝게 <laughs> 후절수에 계속해서 걸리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또 여기도 안 되고요. 이 모양의 급소는 아주 또 단순하게 그냥 네, 아생연우 살타, 내 돌을 튼튼하게 지켜주는 이 한 수만 찾으셨다면 생각보다 네, 쉽게 풀리셨을 거예요. 일단 백 입장에서는 네, 이렇게 되면 어떡하죠?
이때 또 여기 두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면 뒤로 줄였을 때 결국에는 내 흑 다섯 점이 다 죽겠죠. 자, 하지만 여기에서 요석 이 네 점을 먼저 단수 친다면 딸 때 단수 쳐서 너무나도 네, 간단하게 해결이 되죠. 그래갖고 여러분들 수읽기 하다가 진짜 여기 여기 다 막힐 때 있어요. 근데 이때 우리가 진짜 생각 안 해봄직한 네, 그런 자리 가끔 수읽기해서 해보시면 의외로 또 문제가 아주 쉽게 풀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항상 경우의 수를 많이 두고 네, 수읽기 하는 연습 꼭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간단하죠. 지금 일단 여기 두는 거는 당연히 안 될 거예요. 왜죠? 네, 백이 그냥 여기 막으면 패죠. 목표는 패가 아닙니다. 패보다 좋은 수를 찾는 게 네, 이 문제의 목표겠죠. 자, 일단 눈에 보이는 게 세 점. 아, 우린 또 단수만 보면 그렇게 잡고 싶어요. 그래서 단수를 잡아서 뭔가 일단 수를 내겠다는 건데 백이 가만히 이었을 때 아, 이게 수가 잘 안 돼요. 일단 이 모양의 급소가 바로 이 입구자인데 뭐 막아주기만 한다면 수가 나겠죠. 근데 백이 그냥 위로 단수 치는 수가 있으니까 나가서 딸 때 분명 여긴 옥집인데 이 모양을 옥집을 만들려면 삼 번, 오 번 돌을 무조건 네, 지켜야만 옥집이 되죠. 치중 가면 잡았을 때 집이 나니깐요. 그럼 결국에 이었을 때 백이 두 집 내서 살아버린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기력 있으신 분들은 이 모양 보자마자 네, 이 자리 입구자를 생각했겠지만 이수 역시 단수 한 방 날리면 결국에는 네, 패가 되는 형태가 되죠. 그래서 사전 작업할 자리 어디죠? 네, 오히려 초급자분들이 첫수 빨리 봤을 것 같은데 일단 백이 여기 두면 사니까 흑도 급소를 먼저 날려주는 네, 이수만 찾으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여기 두고 이었을 때 아까 전에 이 모양 급소 어디였죠? 네, 바로 입구자죠. 입구자만 딱 날려주면 백이 단수 쳐봤자 네, 지금은 이미 급소를 뒀기 때문에 백이 이 모양 네, 옥집을 만들면 쉽게 해결이 가능하겠죠. 아, 그럼 여기 뒀을 때 일로 막으면 어떻습니까? 네, 역시나 흑이 입구자로 가게 되면 백이 지금 이 자리가 자충에 걸렸어요. 그죠? 그럼 백이 이쪽을 뚫어서 끊어야 되는데 그때 뒤에서 줄인다면 백이 여기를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양자충 형태로 흑이 이 백 전체를 제압할 수 있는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뻗어서 뭐 수를 내겠다 이것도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안 돼요. 일단 젖히기만 해도 안 됩니다. 막으면 지키고요. 나갈 때 단수 치면 그냥 다섯 점 다 죽었죠. 별로 네, 의미가 없는 수고, 어, 이 모양은 아마 이 껴붙이는 수를 많이들 보시지 않았을까 네, 개인적으로 생각이 돼요. 자, 여길 두면 일단 백이 여기를 젖혔을 때 그때 흑이 이렇게 두는 수는 잘 안 되죠. 그죠? 하지만 젖혔을 때 그래서 그냥 막아준다면 백이 지금 여기서 어, 이런 거 젖혀서 잡으려고 해봤자 이거 잡고요. 뭐 여기 약점 지켜도 흑이 바깥에서 활로를 메어 간다면 우리가 네, 무슨 모양이죠? 네, 곡사궁 형태로 깔끔하게 살릴 수가 있다 이거죠. 자, 하지만 여기서 백이 기본적으로 네, 여길 옆구리를 갖다 붙이는 수가 기다리고 있어요. 단수 치면 백도 단수 치고 딸 때 이 한 집짜리를 없애준다면 아, 이거 끊어봤자 네, 옥집이 되니까 마음만 상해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 둘 때 끊어 잡으면 되지 않느냐? 네, 이 수는 백이 여기 이에이를 두면서 패가 나는 형태가 되니까 네, 안타깝게 이 형태는 실패라는 거죠. 그러면 궁도를 넓히는 수는 어떻죠? 네, 이 모양은 백이 그냥 젖히기만 하면 뭐 할 게 없습니다. 흑 입장에서는 뭐 요런 거 해갖고 패라도 만들어야지 하는데 백이 그냥 연결만 하면 도봤자 단수 쳐서 그냥 다 죽는 형태가 되죠. 자, 그래서 오늘 문제의 정답 어디냐? 굉장히 예측하기 어려운 네, 우리가 자, 기계하기 그지없는 수인데 바로 이의 일급소 빈삼각의 묘수를 만드는 게 오늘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길 뒀을 때 일단 백이 여길 뻗는다. 네, 이때 어떡하죠? 진짜 별거 없어요. 그냥 활로만 갖다 줄이기만 하면 흑의 활로가 네, 바깥 자충이 있으니까 늘어나 있기 때문에 그냥 술술술 줄이기만 하면 이 모양 네, 곡사궁 형태로 살릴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여기서 이쪽 뻗었을 때 먼저 내린다. 네, 이것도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또 활로를 네, 실실실실 신나게 줄여준다면 줄여봤자 네, 이때 뒤로 단수 치고 나갈 때 잡으면 역시나 곡사궁으로 깔끔하게 살릴 수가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젖히면 어떡합니까? 이때는 우리가 조금 생각해야 돼요. 여기서 아, 난 이제 정답 알았으니까 그냥 들여다봐서 끝낼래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이거 실수예요. 이런 백이 뒤에서 활로 줄였을 때 단수 치면 보이시죠? 네, 바로 환격을 거는 수단이 있기 때문에 다 푼 걸 놓치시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두고 젖힐 때 어떡하느냐? 진짜 그냥 돌을 아무데나 던져도 정답입니다. 이거 이거 지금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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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로를 줄이기만 하면 다 정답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활로 줄여간다면 백이 더 봤자 단수 치고 이을 때 단수 쳐서 역시나 곡사궁 형태를 만들어서 사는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문제는 첫수 찾기가 굉장히 어렵지만 네, 이의 일 모양은 조금 네, 별로지만 빈 삼각 하나 만들어 준 다음에 그냥 활로 갖다 줄이면 아주 간단하게 네, 해결되는 형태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지금 네, 백이 일로 넘어가는 수, 그리고 흑집을 없애는 수를 맛보기로 하고 있는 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두 개의 상황을 타파할 뭔가 멋진 수를 찾아내야 돼요.
자, 일단 어, 단순하게 여기를 내린다. 네, 이 수는 어떡하죠? 네, 백이 이 집만 없애주면 끝났어요. 여기 둬서 딸 때 착수금지 형태로 잡겠습니다. 네, 어림없어요. 백이 <laughs> 그냥 위로 올라서면 뭐 여기서 살 수가 없죠. 그죠? 자, 그래서 이수 안 되고요. 역시나 집 만드는 거는 넘어가니까 안 되는 거고요. 자, 그럼 뭔가 수를 찾아내야 되는데 일단 네, 여기 어떻죠? 네, 여기 두는 수는 백이 이렇게 나간다면 요거 하나 건너 붙였다가 잡을 때 네, 이렇게 들어가서 아, 이거 패라도 낼 수 있는 게 정답 아닐까요? 네, 하겠지만 네, 이거는 안 돼요. 틀렸어요. 그리고 심지어 패도 안 나요. 왜냐면 뒀을 때 이 자리가 또 아주 좋은 급소가 됩니다. 이 끊어지는 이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일단 흑이 이렇게 패를 걸려고 해도 안 따고 키운 다음에 먹여 친다면 집 만들면 끊어버리고요. 여길 두면 집을 없애기 때문에 아, 이게 패가 안 되죠. 이 자리가 굉장히 좋은 급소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요게 안 되니까 네, 이쪽을 둬서 또 모양을 만들겠다. 계속 이 자리가 급소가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기 두면 키우고요. 일로 두면 또 한번 키워서 딸 때 먹여치면 이으면 집 없애기, 여길 두면 끊어서 결국 맛보기로 계속 죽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젖히는 수 역시 올라서면 같은 형태가 되니까 네, 정답 안 되죠. 자, 그래서 오늘의 정답이 어디냐? 안에서 뭔가 안 된다면 네, 이 날일자 보이시죠? 바로 건너붙이는 이 한 수를 이용해서 이 귀에 뭔가 네, 수를 내는 그런 형태의 첫 수가 되겠습니다. 아마 첫 수 못 보신 분들은 이 상태에서 술게도 굉장히 네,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자, 여기 뒀을 때 일단 백이 당연히 뭐 끊어가는 네, 그 한 수가 되겠죠. 자, 여기 두면은 일단 흑은 여기서 젖힌다? 될까요? 네, 이거는 백이 이렇게 둬주는 게 아니고 당연히 위쪽을 잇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되죠. 여길 두면
백이 뻗고요. 그럼 흑이 결국에 이어야 되는데 백이 이 집을 없앤다면 네, 이 공도로는 살 수가 없는 그런 모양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붙였을 때 이렇게 둔다면 흑이 지금 여길 젖히는 게 아니고 백이 아까 전부터 했던 이 자리, 네, 이 자리를 우리가 끊어준다면 일단 우리가 아주 치명적인 약점을 하나 보완하면서 수를 내는 발판을 만들게 되는 거죠. 자, 여기 뒀을 때 어, 여기 일단 네, 넘어간다. 네, 이 수는 먹여치고 딸 때 뒤로 치면 이 전체를 잡아서 아주 간결하게 네, 해결이 가능하죠. 자, 그러면 건너붙이고 둘 때 끄는 이후에 어, 백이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잡으면 어떻게 하죠? 네, 이때 일단 여기를 지켜서 뭔가 착수금지 형태를 만들겠다. 네, 이거는 넘어가면서 먹여치고 따면은 당장 집을 못 만드니까 결국엔 들어가서 패 형태가 나오죠. 이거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단수 치면 어떡하느냐? 네, 이때는 가만히 또 네, 단수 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고요. 백 입장에서는 잡는 한 수밖에 없는데 아, 이때 이 자리가 아주 눈부신 수예요. 왜냐면 지금 여기 집 없애는 수는 들어갔다가 막아서 착수금지 형태로 네, 잡을 수가 있고요. 백은 당연히 뻗어서 두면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 아, 이제 여기 보이시나요? 네, 제가 자주 사활에서 하는 얘기죠. 집을 만들게 되면 세 줄 형태의 집이 난 거죠. 백이 결국엔 잡으려면 먹여치기를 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세 칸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흑이 잡으면은 세 줄은 무조건 한 집이 나기 때문에 살 수가 있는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고전산책을 많이 보셨던 분들 알겠지만 이런 형태에서는 항상 정답 자리가 웬만하면은 네, 나와 있다는 거 잘 기억하시죠? 자, 단순하게 이렇게 찌르는 수는 백이 연결하면 흑이 잡는다 하더라도 백이 막으니까 너무 쉽게 네, 사니까 뭐 볼 것도 없고요. 이쪽을 먹여친다. 네, 요거는 뭐 백이 이렇게 따면은 뭐 끊어서 한번 수를 내보겠다 이건데, 네, 백이 지금 살기 바빠 죽겠어요. 그래서 이런 두 점 살 여유 없기 때문에 그냥 아까처럼 단순하게 한 집만 만들게 되면 그냥 두 점 잡고 네, 살아서 끝나기 때문에 이것도 만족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다고 한 집을 깨자니 백이 가만히 지켰을 때 이게 되나요? 여기 끊으면 연결하고요. 여기 두면 어, 뭔가 네, 그럴듯한 모양이 나왔는데 안타깝게도 백이 이걸 잡으면서 환격 형태가 되니까 따면 따서 결국엔 수가 안 된다는 거죠. 끊는 수도 역시나 네, 이어주지 않아요. 그냥 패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의 정답, 바로 이 집 속에서 수를 만드는 가장 많은 빈도의 정답이 어디냐면 바로 기자절야, 네, 끊음의 한 수를 노리는 게 정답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쉽죠? 이제 한 집 만들면 네, 찔러서 맛보기예요. 두면 따고 여길 지키면 두 점을 따서 처리하니까 아주 쉽죠. 여기 둘 때 이쪽을 이으면 어떡합니까? 뭐 양단수 치면 그만이기 때문에 딸 때 잡아서 아주 쉽게 해결 가능하고요. 그나마 버틴다면 네, 이쪽을 막아서 버티는 건데 수순이 뭐 정해져 있어요. 당연히 잡으려면 여기 둬야 되고요. 이거 이쪽 두면 두 점 잡아서 끝. 그리고 이 일 번 돌을 잡는다면 단수 쳤을 때 또 여기 흑돌이 있으니까 백이 지키면 이 네 점을 잡을 수 있어서 아주 기가 막히게 네, 이 백 전체를 잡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아주 많은 분들이 어, 여기를 생각하지 않았을까, 네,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많이 해봐요. 두면은 요렇게 해서 살리겠다 이건데, 자, 여기서 여길 뒀을 때 깊게 슬길 안 한 거죠. 여기서 이걸 지키는 수는 백이 지켰을 때 자충이라 안 되고요. 천상 여기 둬야 되는데 백이 끊었을 때, 아, 이때 수가 안 되죠. 따면 단수고요. 여길 따는 수는 환경에 걸리기 때문에 첫수 여기 네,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네, 사활의 많은 급소죠. 한 집을 만드는 자리 급소. 네, 이 수는 어, 꽤 날카로운 수읽기를 하신 거예요. 왜냐면 백이 찔렀을 때 이쪽을 끊고 딸 때 여기를 먹여치기를 해서 제압을 하겠다. 즉 따면 단수 쳐서 일단 패를 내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네, 이건데 기본적으로 패가 실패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둘 때 백이 따면은 흑이 일단 먹여칠 때 백이 굳이 네, 패 만든다고 이거 따지도 않고요. 여기서 가만히 여기 찔러가는 순간 이 세 점이 죽기 때문에 따면 잡아서 네, 제압이 되니까 아, 요거 네, 깊은 수읽기를 했지만 안타깝게 네, 잘 안 되는 게 확인이 되죠. 자, 그래서 두 번째 문제도 첫 번째 문제와 같은 형태였는데 바로 네, 가만히 네, 찔러서 끊는 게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찔러서 끊으면 일단 어, 백이 여길 둔다. 그럼 전체를 연결하는 수가 있죠. 이으면 이렇게 잡고요. 여기 찌르는 수가 되게 불안해 보이긴 하는데 의외로 네, 요석이 단수 형태이기 때문에 이 돌을 잡아내면서 간단하게 네, 제압이 가능한 형태가 되고요. 여기 둘 때 이쪽을 찌른다. 역시나 요석이 있기 때문에 네, 어렵지 않게 제압이 가능하죠. 여기 뒀을 때 이쪽 찌르는 게 아마 제일 네, 까끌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이것도 사실 어렵진 않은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다 풀었다 실수하시는 분들이 있고 여기서 생각 안 하고 뭐 당연히 네, 여길 두면 따서 두 집 내서 해결하겠지 하는데 이것도 틀린 거예요. 여기 뒀을 때 백이 이쪽을 끼우는 수가 있으니까 환격으로 잡히니까 이거 틀리죠. 다 풀었다가 놓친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바로 이쪽, 이쪽으로 한 집을 만들어 준다면 백이 자충이라 이쪽을 찌를 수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따면은 우리도 가만히 지켜서 네, 두 눈을 내서 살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문제도 굉장히 쉬운 난이도고 요런 형태의 이제 문제를 많이 풀어보셨던 분들은 보자마자 아, 요거는 이 자리가 정답이구나 하고 감을 잡으셨을 것 같아요. 한 일, 이 분 정도 쓸게 하고 네, 풀어보시고요. 바로 문제 풀이 해보자면 요거 이제 감 잡으신 분들은 첫수 찾지만 아마 첫수로 여기를 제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세 줄의 형태는 한 집이 나니까 양쪽에 집이 났다. 네, 이건데 이거 궁도 좁히게 되면 일단 이렇게 두는 건 죽는 거고요. 여길 두는 수는 백이 뒤를 찔러가기 때문에 이거 이으면 죽었고 여기 치면은 따게 되면서 패가 되니까 네, 이거 간단하게 네, 안 되죠. 그럼 사활의 급소 네, 한 집을 없애겠습니다. 역시나 백이 네, 바깥에서 궁도를 좁혀 간다면 두면 줄여서 죽고요.
이쪽 두면 네, 여기를 빈삼각으로 꼬부리면서 지금 이 모양은 두고 뒀을 때 자동차 후궁 형태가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네, 다 죽은 모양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형태 문제 일단 어딜 봐야 되죠? 네, 바로 궁도를 넓히는 자리, 네, 궁도를 최대한으로 넓혀서 이 빅을 유도하는 게 오늘 문제의 정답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뒀을 때 일단 백이 이렇게 한 집 만들면 어떡하죠? 네, 이렇게 하면 빅이죠. 네, 더 좋은 수 없을까요? 네, 있어요. 바로 이 자리죠. 여길 두면 백이 안 두면 단수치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여기를 먹여치기 한단 말이죠. 그때 이걸 잡는다면 똑같은 빅이지만 하나 잡고 빅이니까 네, 미세한 네, 이득을 얻을 수 있죠. 이런 쬐깐쬐깐한 거 하나씩 쌓이는 게 나중에 우리 실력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에이 별거 아니네, 네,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보면 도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뒀을 때 여기 말고 네, 이쪽을 띄워오면 어떡하느냐. 네, 요것도 막간의 방심으로 틀릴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으면 지킬 때 찔러서 빅 만들게. 네, 이거 틀립니다. 이거 백이 한 집 만들면 유가무가 형태로 갑자기 훅 가버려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방심하지 마시고 네, 바로 먹여치는 수를 이용해서 딸 때 네, 이쪽 찔러 들어간다면 빅이 나는 거고요. 이것도 어, 뭐랄까요? 네, 한 집 잡히는 게 기분 나쁘죠. 그래서 여기서는 바로 뒤쪽으로 찔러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으면 안 두면 그만이고요. 여길 둬도 안 두면은 빅이죠. 언뜻 보면 죽어있는 모양 같지만 뒀을 때 나중에 백이 잡으려면 한 번 더 둬야 되죠. 그럼 육궁이에요. 육궁. 육궁은 매화 육궁을 제외한 육궁은 다 사는 네, 그런 육궁이기 때문에 이런 형태 빅이라는 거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마지막 문제는 궁도를 넓혀 주시고요. 둔다면은 요렇게 둬서 한 집 이득 내고 빅을 만들고 백이 한 칸을 띈다면 이렇게 둬서 유가무가 형태로 네, 실패하지 마시고 뒤를 찔러 들어가서 빅을 만드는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사활 문제는 전반적으로 쉬웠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주 많이 네, 맞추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문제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